꿈과 믿음이 자라나는 비전랜드 환영합니다. 오늘은 비전랜드로 모험을 떠나는 두 번째 시간, 비전랜드 어드벤처 시간입니다. 첫 번째 우리 비전랜드 어드벤처 콘텐츠가 올라가고 반응이 폭발적이었습니다. 맞죠? 폭발적이었는데 오늘 두 번째 시간은 어디로 갑니까? 라는 질문을 많이 받았습니다. 제가 힌트를 한번 드려볼까요? 짜잔! 동산 유스! 오늘 갈 곳은 동산 유스, 동산의 청소년 본당고등부 비전트리로 떠나보겠습니다. Go!
Go go!
감사합니다. 교사 모임을 하고 있거든요.
네.
여덟 시부터 저희 예배는 아홉 시인데 여덟 시부터 교사 모임을 임원분들이 먼저 시작해서요. 여덟 시 이십 분부터는 전체 교사가 모이고 사십오 분부터는 강단 기도회라고. 근데 뭐 하나하나 설명드리면서 우와! 어디요? 어디요? <laughs> 아, 너무 잘하셨습니다. 네. 이분 누군지 아세요?
이분 누구죠?
<laughs> 저희 본당 고등부 비전트리에는 헬퍼팀이 있어요. 고등부를 제가 헬퍼팀만 생각하면 목이 메어요. 우리 고등부를 졸업하신 분들이 난 여전히 고등부를 너무 사랑한다, 난 이 부서를 떠날 수 없다, 사랑한다 라는 마음으로 남은 분들이 헬퍼팀인데 헬퍼장, 그중에 대장 우리 문정은 선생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뭘 해야 되죠?
문정은이라고요.
문정은입니다.
<laughs> 아마 선생님도 그럼 본당 고등부 출신이잖아요.
아, 네, 맞습니다.
어, 어떤 마음으로 좀 고등부에 남으신 거예요?
고등부 학생들을 너무나도 사랑하는 마음도 있고 이 공동체가 정말 자라나는 거를 계속 보고 싶어서 남았습니다.
음. 제 제자입니다. <laughs> 지금 뭐 하러 오셨어요?
아, 학교까지 왔습니다.
핫팩 가지러. 네.
네, 감사합니다.
힘내십시오. 감사합니다.
이거 연출 아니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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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너무 자연스럽게?
오셨죠 오셨어요. <laughs> 잠깐 지금 한번 강사님도 잠깐 오시죠? 우리한테 분주한 시간인데 잠깐 시간 내서 좀 촬영을 위해 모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먼저 자기소개 한번 시켜주시죠. 카메라 보고. 아.
안녕하세요. 저는 본당 고등부 비전트리를 섬기고 있는 김진설 강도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우리 옆에 자칭 본당고등부 비주얼.
입니다.
<laughs>
한예진 전도사입니다.
사실 이 두 분은 본당고등부 부임하신 지 십일월 달에 오셨고 십이월에 오셨고 오래되진 않으셨을 것 같은데 그래도 많은 분들에게 본당고등부를 소개한다, 비전트리를 소개한다면 어떻게 좀 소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비전트리는 나무되어 자라나고 서로에게 그늘이 되는 공동체입니다.
아, 네 맞아요. 음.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양분을 삼아 무럭무럭 자라나서 튼튼한 나무가 되어서 세상의 풍파에도 흔들리지 않는 나무가 되는 것이 저희 목적이고, 또 그 나무가 서로를 의지해서 숲이 되어서 서로에게 그늘이 되는 그런 공동체로 자라나는 것이 저희의 목표이자 기도입니다.
음, 음. 어, 준비를 하신 건가요?
<laughs> 아니요?
<laughs> 어, 대단하시네요.
<laughs>
전도사님은 또 이제 오신 지 한 두 달, 세 달 됐는데 보시는 비전트리의 모습이 좀 어떠세요?
일단 너무 귀여워요.
음,
<laughs> 너무 귀엽고 아직 딱 세상에서 그 정체성이 애매하게 잡혀있는 나이인데 그래도 양육을 말씀으로 양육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쁩니다.
음, 음. 사실 교회가 너무 많고 고등부도 너무나 많은데 우리 본당 고등부에만 있다. 이건 본당 고등부의 자랑이다 하는 게 뭐가 있을까요?
뭐가 있을까요?
본당고등부에는 리더스에서 파워 댄스를 합니다.
아, 파워댄스를 합니다.
아주 잘합니다.
아주 잘합니다. 진짜 저희 찬양팀은 어디에 내놔도 손색이 없을 만큼 너무 또 토요일 날도 와서 바쁜 와중에 연습하고 주일 아침 일곱 시까지 와서 일곱 시 오십 분까지 와서 연습하고 대단한 친구들입니다. 강사님은 특별히 떠올리는 게 없으신가 봐요.
아, 너무 많아서 어떤 걸부터 고민을, 어떤 걸부터 골라야 될지 고민되기는 하는데, 일단은 예배 팀에 대해서 얘기를 했으니까 좀 살아있는 말씀, 우리 비전트리에는 정말 역동적이고 살아있는 말씀, 네, 할 말이 매주 있습니다.
<laughs> 음. 아. 음. 할 말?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laughs>
또 사역자분들은 또 바쁘게 또 이제 보셔야 되니까 인사 마무리하고 우리 또 다른 분들 또 인터뷰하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행히 예배 드리는 큰 숲홀과 그렇게 멀지 않은 동선에서 저쪽에서 모임을 하거든요. 저희 장로님이신데 저희 부서에 간식을 준다고 전달해 주신다고 오셨어요. 감사합니다. 이전에 또 저희 고등부 선생님이시고 지금은 또 장로님으로서 감사드립니다.
아, 고등부 화이팅!
잘 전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것도 떨어진 김에 소개를 드려야 되는데 비트머니.
대놓고 이렇게 얘기해도 되는 거예요?
네.
<laughs> 어.
누가 버리고 갔네요. 저희는 학생들에게 좀 격려하기 위해서 출석했을 때, 말씀 읽었을 때, 할 때마다 비트머니를 줘요. 그래서 연말에 이걸 가지고 풍성한 신앙을 하는데 말씀드리는 순간 우리 선생님들이 오고 계십니다. <laughs> 인사 한번 해주고 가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교사 선생님들이시. 단결! 서경성 친구까지 나오는 아, 그래요? <laughs> 특전사 출신. 본당 고등부를 몇 년째 지키고 계시죠?
예. 이십삼 년?
이십삼 년째.
총 사십삼 년 차 교사.
와, 진짜 고등부를 뜨겁게 사랑하시는 윤선도 선생님이십니다. 저 고등부 섬기시면서 가장 행복했을 때가 언제세요?
아유, 가장 행복했을 때요.
네. 죄송합니다, 선생님.
예, 가장 행복했을 때.
갑자기 와가지고. <laughs> 매 순간 행복해서 기억이 안 나실 것 같아요.
예, 매주 너무 행복합니다.
네. 이십삼 년, 이십삼 년 내내 행복하셔가지고 하늘 꼽기가 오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화이팅 화이팅!
예.
네, 말씀드린 순간 우리 사실 여덟 시 이십 분까지 오는 거긴 한데 삼십 분에 오셨어요.
네네네.
혹시 십 분 지각하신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시면.
아, 예. 저 열심히 달려왔는데요.
네.
버스가 어쩔 수 없이 그랬습니다.
아, 네, 버스. 우리 모든 교회학교 교사들의 전형적인 루틴입니다. 버스가 늦었습니다. 네.
아, 네, 맞습니다.
<laughs> 열심히 달려.
열심히 달려왔으니까 마음만은 받아주시면.
아, 네, 마음, 마음만은 우리 모든 분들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사실 평소에 진짜 성실하신 분이에요.
아, 네.
항상 딱 십 분씩만 해주세요. 성실하게. 네, 죄송합니다. <laughs> 각 반 선생님들이 공과 준비하는 시간, 오늘 아이들과 어떤 걸 나눌까를 좀 미리 고민하고 나누시는 분이고, 네, 이분들이 임원 선생님들이십니다. 본당고등부 헬퍼팀입니다. 가장 먼저 들어올 때 학생들을 반겨주는
석상으로 올라와 주세요. 우리 함께 마음 다해서
이 시간은 예배 전에 저희 찬양팀과 예배 준비하는 분들이 강단에서 먼저 모여서 기도하고 예배를 준비하거든요. 한번 같이 참여해 보시죠. 오늘은 한번.
이 시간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이렇게 기도합시다. 주님, 주님의 자녀들이 이 자리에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 모였습니다. 간절히 우리 주님 한번 찾고 기도합니다. 주님 찾습니다. 주여, 사랑해 감사합니다. 주님의 자녀들을 이 자리로 불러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님을 찾고 간절히 한번 기도하고 예배제로 가겠습니다. 주님 찾습니다. 주여! 사장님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반 아이들 한 명 한 명을 주님의 받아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소망 홀로 받아주셔서 하나님 마음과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마음을 충만해 주시고. 이제 예배 시작하기 전인데 이 장의자에는 아무도 못 앉게 하고 있어요. 음. 앞에서만 모여서 앉아서 우리 좀 예배를 좀 몰입해서 드려보자 라는 마음으로 뒤에는 앉지 않고 앞에만 앉고 있는데 뒤에 앉는 학생들도 있어요. 뭐 어쩔 수 없습니다. 그들의 표정이 날 건드리면 다음 주부터 안 나와라는 표정으로 이러고 있어가지고 그렇게 앉는 친구도 있지만 대부분의 친구들에게는 저희가 앞에 모여 앉아서 함께 예배드리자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저희가 예배가 조금 새 친구들이 이제 막 지난주에 처음 왔기 때문에 아직은 분위기가 좀 잡혀가는 과정이 있습니다.
보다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이 모든 것을 덮어주네. 사랑 가운데 사랑 가운데 우리 온전히 살아갈 때 우리 삶이 그의 이쁨 되네. 우리가 주를 더욱 사랑하고 그 사랑 우리 삶에 녹여내어 서로를 더욱 섬기고 사랑할 때 하나님 나라 임할 때 우리가 주를 더욱 노래하고 이곳에 함께 모여 찬양하리. 모든 두려움과 걱정을 떠나가네. 주 사랑만 이곳에 가득해.
고난을 마주할 때마다 자라나 주십시오. 사실 고난만큼 우리를 자라나게 할 수 있는 너무나 좋은 훈련이 없기 때문입니다.
푸르게 자라나고 서로의 그늘되는.
은혜 비전트리 오예.
예수 그리스도
세상에
예수 열방의 통치자 우리는 비전트리 주의 말씀을 의지하여
복음으로 그들이 들어갑니다. 우리가 믿음의 세대입니다. 아멘.
우리 믿음의 세대 비전트리.
네, 변화를 나아갑니다.
오늘 기억나는
다른 교회 다니다가 부모님이 동산교회 옮기셔서 같이 따라서 왔는데 선생님도 딱 그렇고 혹시 요새 엠비티아이 관심 있다고.
그래서 그 밑에 스스로 짓는 죄를 자범죄라고 적어주세요.
무슨 학과예요?
고등부에서 제일 좋은 게 뭐예요?
목사님.
목사님. <laughs> 여기 진부한 거 말고 또 없어요? <laughs> 쌤, 아이들이 자라는 것을
아이들이 자라나는 것을 볼 수 있어서 후에 아이들이 이제 그 다 열매를 맺었을 때를 또 저희가 볼 수 있는 것 같아서.
음.
아이들이랑 같이 얘기도 하고 장난도 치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또 청년부와의 다른 매력.
음. 아, 맞습니다. 많이들 오셨으면 좋겠어요, 고등부에. 네. <laughs> 시연아, 고등부에 제일 좋은 게 뭐예요?
방송부야.
방송부요? 방송부 왜 좋아요?
재밌어요.
재밌어요. 어, 넌 뭔데? 위더스킨, 너는 지수는?
예배요.
예배요. 예배가 좋아요.
진짜 이정도
<laughs>
여름 수련회 때 이제 고삼들의 입시가 본격적으로 시작된 시간이잖아요. 그때 다 같이 둥그렇게 모여서 서로의 손을 잡고 기도했던 시간이 있었는데 그때 진짜 눈물 많이 났고 이제 저는 언니 오빠들 다 친하니까 주변에 언니 오빠들 생각해서 눈물이 나는 거예요. 그리고 다 같이 옆에 손잡았던 분들이 다 친구 떨어져서 혼자 동떨어져서 아예 모르는 분을 잡았거든요. 근데 아무도 모르는 사람이 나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있다는 마음이 너무 크게 다가왔어서 그래서 저는 그때가 가장 좋았습니다.
평가하는 어른이 되지 않는 거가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우리 고등학생들 만나서 대화할 때마다 느끼는 게 어른에 대한 오해가 좀 있더라고요. 어른은 평가하는 사람, 어른은 안 된다고 하는 사람. 저는 이 공간에서 아이들이 그냥 존재만으로 용납받는 것들을 좀 경험하기를 소원하고 있거든요. 늘 잘하고 있다, 칭찬해주고 너의 존재로 사랑스럽다라는 말을 많이 하는데, 어, 평가하지 않고 판단하지 않고 존재로 사랑해주는 연습이 고등부를 섬기시는 모든 분들에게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